안녕하세요, 나오늘도입니다. 오늘은 스캐치 심리 테스트 갑시다. 사과를 배움으로써 어디를 배워먹었어? 저는 먼저 먹을 때 이쪽 부분 먹었어. 오른쪽, 왼쪽. 약한? 강함이네? 그 외 그냥 천재 뭐야, 씨. 음, 저는 이쪽쯤이에요. 왜냐면 난 명중력이 안 좋기 때문에. 수비적. 중심에서 허점. 오, 나 허점은 아니야. 화살표? 난 뻑. 난 fuck you를 표현한 위쪽을. 번지점프. 난 도전할 거야. 높이가 높, 높이가 높을수록 기간이 아슬아. 내가 이럴 마음이 있는 사람. 키 많은 거 별로 싫어요. 하는 거 싫어. 하지만 소단 기뻐 말아야지. 난 크게 크게 있는 거야. 네, 다, 여, 이거, 여덟, 어, 열. 아이씨. 손톱 뜯어먹습니다. 젖은 수건. 절망했을 때 나 자신. 흔들리는 것들. 나요? 잘 겁니다. 스타벅스에서 자신한테 취했을 때, 약간 난 자신한테 취했을 때 자고 있는 거야, 씨. 자. 코시님. 일단은 전쟁을 일으킬 것 같진 않잖아. 내가 아는 사람 중 그나마 가장 온순한 사람이야. 내가 알고 있는 사람 중에. 나를 알고 있는 사람 말고 내가 알고 있는 사람이지. 제작자 나오라 해. 죽방한테 갈겨본다. 다음. 애교. 아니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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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야. 아.